윤아, 우리 오늘 뭐 타러 가?
진짜.
비행기.
너 이렇게 벌써 이런 거 좋아하면 안 돼, 진짜.
우리 지금 뭐 먹고 있어?
나 이거 뭐야?
소세지?
이거 누구 거야?
소세지 맛있어?
윤이 거 이거 뭐야? 이거 사과야? 바나나야? 이거 뭐야?
아빠 까줄게.
엄마는 이거 뭔지 모르겠어. 윤이가 알려줘. 이거 뭐야? 아, 소세지야. 그럼 엄마도 한 입 먹을까? 아, 안 돼, 엄마는. 알았어.
엄마 김밥 한 입 먹어라. 예, 여보세요? 발열 체크, 발열 체크.
탑승권 먼저 확인하고 있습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
윤아, 여기 어디야? 비행기 타러 가자, 비행기.
여기 한 장씩 찍어주세요.
감사합니다.
두 분이신가죠?
예.
감사합니다.
네.
누나, 여기는, 누나, 이렇게 가면 재미가 없잖아. 윤이가 비행기 보러 가야 되는데. 응? 응? 어. 비행기 탔어?
비행기 탔지요.
근데 윤이 비행기 문에 들어오자마자 무서워가지고 울었지? 안 탄다고.
무서워. 사람들이 갑자기 많아서 무서웠어요.
사람들이 많아서 무서웠어요?
갑자기 많은 사람들이 보여서 무서웠어.
윤아, 안녕 해봐, 안녕.
엄마도 갈게. 하나도 안 무서워요. 엄마가 있잖아요.
첫 비행기 타신 걸 축하드립니다. 울지 말고 잘 가보자. 짧으니까.
비행기. 이렇게 먹다가
비행기가 날아가고 있는 거야, 비행기가.
이런 거는 별로 겁을 안 내네.
비행기가 날아가고 있어요. 할머니가 사준 비행기.
누나 비행기 날개.
아직도 쓰러졌어?
안 일어나?
안 일어나?
우리 윤이 형님. 아이고, 비행기에서 멀미를 그렇게 하시더니 쓰러지셨습니까? 배도 안 고프신가요? 만만히 드셔야죠, 형님. 아이, 기절을 하셨습니다. 짠한 끝.
아, 맛있다.
와.
꼬꼬랑 줄까? 아, 꼬꼬 손 이거 엄마 손 닦았던 휴지인데 윤이가 이렇게 떨어뜨리면 되겠어, 안 되겠어? 안 되겠지요? 어떤 거?
되게 맛이 좋네. 맛있어?
먹어보려고. <laughs> 손이 떨려, 봐봐.
부들부들부들 배고팠구나.
응, 너무 배가 고팠어요.
오,
맛있다.
맛있어, 맛있어.
인상 찌푸려지잖아.
이것도 진짜 맛있어.
유나, 도착했으면 말해. 엄마 코코요.
아, 저기 있구나. 유나, 엄마 왼쪽에 있다, 왼쪽에. 엄마 목소리 어디서 들리는데? 아니야, 아니야, 유나. 찌지, 찌지. 돌아갈게. 먼저 가. 여기는 뭐, 비치네, 비치.
엄마!
엄마 어딨어?
엄마!
<laughs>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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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엄마 저기 있다.
짠. 와, 여기는 무슨, 어? 인테리어가 다르네.
어디 앉을까? 여기 앉을까? 저기 앉을까?
어디든 다 좋아. Toilet. 어. 어. 야외는 못 왔나? 야외. 좀 더 뒤로 가봐. 됐어?
윤아, 우리 윤이도 윤이한테 너무 좋지 않아, 여기가?
윤이가 좀 뛰어놀기 좋을 것 같아.
그치.
빠.
그래서 내가 여기 오면 좋을 것 같아.
거야, 거야.
오, 이거 빵이야. 엄마가 줄게.
빵. 엄마가 줄게. 아빠가 줄게.
아빠.
엄마 아빠가 줄게. 등, 두둥, 등, 등, 두둥, 등, 등. 네, 모래바닥. 모래바닥. 몽상대 애월이고요. 윤아 똑바로 걸어. 똑바로 걸어. 윤아 바다다 해봐. 바다다. 아, 거기 내려가면 위험해. 일로와. 아빠가 한번 해봅시다. 우리 윤이 제주도 엄마 아빠랑 여행 오니까 좋아요? 네.
응.
크게.
네.
<laughs> 많이 많이 좋아요? 네, 해야지.
네.
크게.
네.
<laughs> 바다 어딨어, 바다?
빠빠.
바다 저기 있어? 바다에는 누가 살아?
아기 강아.
아기 상어 또?
엄마 강아.
엄마 상어 또?
아빠 강아.
아빠 상어 또?
어머니 강아.
할머니 상어 또?
아버지 강아.
할아버지 상어 또? 아, 거기까지만 살아? 고래도 살고 새우도 살고, 응? 많이 많이 살지?
그게.
그게?
<laughs>
<laughs> 자, 다시 이쪽으로 가볼까?
그게. 그게.
아주 경치가 예쁘죠?
그게.
여기 깨찌가 무슨 말이야? 응? 깨찌?
그지?
깨찌? 깨찌가 무슨 말이야? 깨찌? 깨찌?
그지? 그지?
우리 윤이가 신나요?
그지?
깨찌?
아정어, 엄마 꽁어.
엄마, 형님 뭐 하시고 계십니까? 풀을 쌓아주고 있어요? 맘마 주는 거예요? 예? 맘마 주고 있어요? <laughs> 누구한테 맘마를 주고 있어요?
뭐니?
고양이? 고양이 맘마 주고 있어요? 고양이 와서 먹을까봐? 고양이도 풀 안 먹는데? 고양이는 생선을 먹어요, 생선.
냠냠.
냠냠, 냠냠 먹으세요.
뭐니?
고양이가 냠냠 먹을까봐.
그냥 냠냠.
고양이 냠냠 먹어라. 자, 여기는 신화리조트 신화관. 빠바바밤. 우리 윤둥이는 벌써부터 이불 깔고 있슈. 대자로 뻗었네 우리 윤둥이. 오, TV도 크고 햇볕도 잘 들고. 아이고, 형님 혼자 내려왔어요. 아이고, 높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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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아.
아이고, 이거 좀 높지? 괜찮아, 괜찮아. 이따 오빠 이렇게
쬐깐하지만 베란다도 있고.
윤희를 어떻게 지어볼 거야?
내가 또 구상해볼게. 자, 마음에 드시나요?
아, 이번엔 여기로 올라가고 싶어? 윤희 여기로 올라가고 싶구나. 엄마 올려보내줄까?
앞에 눈 앞에.
화장실도 한번 봐볼까?
윤희 여기?
오, 화장실, 오, 욕조.
윤희 여기 올라가.
화장실이 방만한데?
너무 좋지?
화장실이 방만해. 샤워실. 변기가 있겠죠? 변기가 있을 것이고. 변기가. 오. 누나, 여기서 공 던지고 놀고 있냐?
다섯도 해야 돼.
좀 뛰어다녀봐.
다섯.
오. 우리 친구들 놀 수도 있고, 여기는 파티룸. 파티도 하고. 오, 저기까지 있네.
마켓플레이스. 슈, 슈. 꽝, 꽝. 어? 아빠 펴줄게. 뽕, 뽕, 뽕. 자, 윤희. 이제 새로운 트랙터를 갖고 올게, 아빠가. 이거는 지게를 퍼야 될 것 같은데. 형이 제일 신나요? 애미야, 우리 뭐 하는 게냐, 지금?
왜 나도 재밌구만.
<laughs> 제주도 최고의 명소, 기집, 문, 뭐지? 위에 올라가야지. 오케이. 누나 여기 위에 올라, 여기 위에 올라가야지. 여기 위에.
유나 또 올라가야지.
옳지.
되게 잘한다, 우리 생각보다.
유나 일로 와. 이제 일로 와. 윤 일로 와.
유나 아꿍 해야지, 엄마 보고 아꿍. 옳지. 유나 일로 와봐. 엄마 좀 따라와봐.
<laughs> 윤이 아꿍. 자, 우리 형님이 재규어가 됐네. 쇼! 윤이 그거 넘어! 넘어! 저 무섭다. 너 이거 무섭다.
아니, 안 무서워. 유나 넘어가봐.
넘어가, 넘어와.
넘어갈 수 있어, 유니. 옳지. 그렇게 하는 거야.
<laughs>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이쪽으로 와봐, 이쪽으로.
이쪽으로 와봐. 엄마랑 아빠가 보고 있잖아.
이쪽으로 와.
이쪽으로 와봐, 유니.
윤이 이쪽으로 와. 일로 와.
자, 이리 오세요. 오, 이게 잘하네. <laughs> 어쩌고 봤어?
어.
유나 여기 와서 이거 팡팡 쳐봐. 팡팡. 팡팡 해봐, 유니. 팡팡. 옳지, 그거 팡팡 해봐.
팡팡.
옳지.
팡팡. 이쪽으로 와봐, 이쪽으로. 이쪽으로 와. 그 사냥꾼. 티라노사우루스. 이쪽으로 와.
그렇지.
아빠 품을 떠나서 이런 험한 곳에 가다니.
근데 우리 생각보다 되게 잘 가네.
이쪽으로 있네. 이쪽으로, 이쪽으로. 유나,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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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일로 와.
일로 와야지. 엄마 여기 있잖아.
일로 와봐.
우와, 유나 또 팡팡 해야지.
팡팡. 지나가, 지나가.
엄마 여기 있잖아.
어구 잘하네. 컸네, 컸어. 다 컸네.
컸어, 컸어. 팡팡팡. 잘하네, 잘해.
윤이 엄청 잘하네. 계속 기다리고 있어.
윤아 일로.
윤아, 엄마 여기 보고 있어. 이제 여기로 내려와봐.
윤이 이제 내려와봐.
여기 내려오면 엄마 기다려.
여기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여기로 내려와. 윤이 여기로 내려와. 내려와봐.
엄마 여기 기다리고 있어. 옳지. 내려와봐.
옳지. 또 여기로 내려와, 여기로 내려와.
윤아, 엄마 여기 있잖아.
여기로 내려와.
옳지. 또 내려와봐. 되게 되게 잘한다.
윤아, 그렇게 내려오면 안 돼. 거꾸로, 거꾸로. 뒤로 내려와. 그렇지.
반대로.
거꾸로, 여기로, 여기로, 여기로 내려와.
윤아, 돌려야지, 몸을.
뒤집어, 뒤집어.
몸을 이렇게 돌려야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내려와, 내려와. 옳지. 옳지. 또 여기로 내려와, 여기로 내려와, 여기로.
너무 잘해.
여기로 내려와.
여기 또 내려와봐.
내려와. 여기로, 여기로. 아빠 여기로.
유나, 여기 내려와봐.
아빠 여기로. 여기로, 여기로.
유나 또 내려와봐.
방금처럼 뒤로 해서 내려와, 뒤로 해서.
옳지. 오?
자, 이제 엄마 있는 데로 가고, 엄마한테.
오, 잘했어요.
잘했어요.
스스로게 박수.
신화 워터파크를 지나고 우리는 무료 입장이 가능한 테마파크를 갈 겁니다.
갑니다.
형님, 형님, 즐거우시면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집어치워라.
자, 여기는 꿈과 희망의 동산 신화 테마파크.
사람들이에요.
끊어 티켓팅 해야 된다 그랬어.
아, 너 지금
자, 3주년 기념으로 입장료는 무료랍니다. 근데 티켓팅은 해야 되나 봐요.
놀이공원 처음 와.
자, 오늘은 빅3 하나만 끊었습니다. 오른쪽으로 하자, 오른쪽으로. 그래서 8,000원.
저희 신혼부인은 차가운 가방을
오, 꿈과 희망의 동산. 자, 여기는 입구. 아직은 문을 안 연 데도 있고요. 우! 윤이 잠바 입히자. 슈. 제주도라 그런지 바람이 많네요. 강아지한테 가봐. 어서 가봐. 가서 안녕해. 강아지 안녕해. 자기 사진기 준비하고.
아, 나 준비하고 있어.
누나, 강아지 안녕해야지. 윤이 차례 지키고. 윤이 스톱. 강아지 안녕하세요. 예, 배꼽 인사. 배꼽 인사. 안녕하세요. 사진 찍어. 아, 사랑해, 사랑해. <laughs>
윤아, 우리 같이 사진 찍어보자. 윤이 엄마 봐봐.
사진, 유나 엄마 봐봐.
엄마 봐봐, 유나.
엄마 봐봐.
옳지.
아, 사진, 사진.
아니, 같이 손잡아봐, 같이.
<laughs> 손잡아, 손잡아.
같이 손잡아봐, 강아지랑 같이 손잡아봐.
손잡아.
가서 못할 때 구경하고 있어.
옳지. 엄마를 봐야지, 유나. 엄마 봐봐.
<laughs> 사랑이 많을 거야. 됐다, 그래.
사랑해. 그래, 잘했어.
아,
잘했어, 윤이. 안녕.
안녕.
안녕. 유나, 유나, 가자.
출발.
오케이, good, 오케이, good. 라바 친구들과 함께 떠나는 즐거운 watch party 속으로 렛츠 댄스.
오!
김백인들 라바 친구들과 함께 떠나는 즐거운 와치파티 슬기하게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하하하하.
잡아주세요.
나 아빠 손, 안녕.
우리 라바 친구들은 신나.
아빠 안녕. 아빠 안녕.
라바마을로 돌아와 친구들과 모두 함께 모여서 소시지를 맛있게 나눠 먹었는데요.
윤이야.
드디어 라바마을에 평화가 찾아왔네요. 우리 친구들도 라바 친구들처럼 욕심부리지 않고 착한 친구들이 될 수 있겠죠?
안녕 해야지, 안녕. <laughs> 재미없어? 아빠.
윤이 연필에서 사진 찍자. 오빠 윤이 하나 찍어줘. 아까 열차 탈 때 사진기 갖고.
윤아, 저 놀이기구, 놀이기구. 윤이도 좀만 더 크면 타자, 이거. 윤이 가봐. 야, 신기한 놀이기구들이 많네요. 오, 어디로 갈 수 있을까? 응? 아빠 따라와봐. 아빠 따라와봐. 머리 조심. 자, 윤이 올라가봐. 아빠 손잡고 올라가야 되겠다, 그러면. 쫙, 쫙. 한 계단, 두 계단, 세 계단, 네 계단, 다섯 계단, 여섯 계단.
자, 또 아빠. 아빠 앉아. 아빠 안아. 자, 가자. 이거 혼자 타면 이거 위험하겠다. 자, 이 나가. 자,
<laughs> 두근두근, 두근두근.
양자. 또, 양자.
천천히.
양자.
<laughs> 자, 윤이도 가보자.
영자.
우와, 윤아 형은 벌써 도착했다.
영자.
윤이도 영차, 힘내, 힘내.
영자. 영자.
옳지. 우리 윤이 이제 힘이 많이 좋아졌네. 더워?
아, 동생 통과. 이거는 아빠 때문에 더 위험하다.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laughs>
아빠가 옆에서 잡아주세요, 그냥.
영자. 영자.
아, 떨려라.
영자.
영차 해봐, 윤이도.
영자.
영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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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차.
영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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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요.
오, 잘했어요.
일로 내려오세요.
윤이 여기로 내려와봐.
내려오세요. 내려오세요.
내려와봐. 영차,
짱.
영차.
유나 여기 그냥 내려올 수 있잖아, 너. 자. 아, 더워, 씨.
열릴라 그래 또?
열렸어.
어, 벌써? 이렇게 바람이 많이 부는데 열렸다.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
그러게.
윤이 깜깜 올라갑니다.
껌껌.
윤이 조심히 내려와. 아, 윤아 깜깜 깜깜. 윤이 등장. 윤이 내려와봐. 갑니다. 슈! 아이 잘해.
어? 엄마 어디 갔어? 아빠 숨어야지. 에? 엄마 아빠한테로 가야지. 왜? 절로 가라고? 왜? 자, 여기는 애월에 있는 섬앤썸이랍니다. 폐자재를 최대한 이용했다고 하네요. 보시면은 옥상으로 가는 길. 이렇게 바깥으로 나갈 수도 있고. 우리 윤이 여기 있네. 아빠 여기? 알았어, 갈게. 안녕 해줘, 안녕. 안녕. 자, 우리 윤이가 부르니까 어서 가야 되겠네요. 아니, 누가 여기서 말을 안 듣고 있었어요?
아빠, 아빠,
아빠가 어디 있어, 아빠?
이야, 맛있는 케이크.
아빠, 아빠, 아빠,
윤이가 파 먹을 거야.
뭐 당근 케이크야?
어, 맛있겠지?
아빠, 아빠.
야, 눈이도 배 안 고프냐? 배 안 아프냐?
오자마자 빵 달라고 하던데?
배 아프니까 그만 먹어, 너 이제.
아빠가 먹지 말래, 윤이.
윤이, 이거 먹고 어디로 갈 거예요? 뭐 보러 갈 거예요?
냥,
양 보러 갈 거예요? 양 보러 갈 거예요?
나,
양 보러 가기 전에 케이크 먹고 있어요?
윤아, 이거 무슨 빵이라고?
나, 깡깡, 빵,
뭐? 당근. 당근빵.
최선을 다해서 말했어.
당근빵 잘했어요.
잘했어. 엄마는 무슨 주스? 이거 무슨 주스인 것 같아? 당근? 이건 귤이야, 귤. 한라봉 귤 주스야, 귤 주스.
냥,
윤이도 먹어보고 싶어? 먹어봐.
과연.
이건 뭐야? 한번 나올 것 같은데. 야, 엄마 거 다 마시지 마. 어때? 어때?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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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귤 맛있어? 네 해야지 맛있으면은.
귤주스, 귤주스.
귤 주스, 어, 귤 주스.
<laughs> 잘했어.
어, 귤 주스.
둘.